오늘은 망몬이와 한 푸짐한 교환 후기를 남겨보려고 해요. 그럼 시작할게요. 먼저 보기입니다. 여기는 이렇게 꾸며주었네요. OPP를. 쪽지가 들어있습니다. 이거는 전공입니다. 고마워. 이거는 쿠폰입니다. 이거는 체크리스트입니다. 이렇게 교환했어요. 이렇게 쿠크다스와 덤이 있네요. 진영님 지테컷이 있습니다. 이렇게 불포 크림피치님이 많은 wrapping지 80장이에요. 대충 약간 요런 도안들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데일리 드림 지테와 크림피치님 솜사탕 필름 지테도 이렇게 3개 교환했습니다. 올크림피치님 녹화 3장이 들어있습니다. 올블로거 마감용 38장입니다. 이거는 떡믹 80장이 들어있어요. 올블 인믹 N장이 들어있습니다. 올블까지는 아니고 블로거 위주인 것 같아요. 올 크림피치님, 진아님 인믹 N장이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커다란 인스 2장이 있습니다. 뽕하님 인믹 N장이 있습니다. 안녕히 가세요.